젤리 형태로 된 클렌저를 봤거든요. 잊지 못해요. 그 동글 퐁실한 걸 얼굴에 찹찹 문지르는데 너무 좋아 보이는 거예요. 하지만 이름을 몰라서 살 수가 없다면 직접 만들어보자. 그럼 시작! 호야! 먼저 페트병 윗부분을 잘라주고 라벨도 같이 잘라줍시다. 그리고 투명한 풍선을 페트병 입구에 끼워주세요. 다이소에서 투명한 풍선이 이것뿐이어서 안에 있는 걸 빼느라 아주 혼이 났다 이 말입니다. 에? 에? 그리고 이마트에서 사온 젤라틴을 물에 잘 잠기도록 사각사각 잘라서 선물에 잘 불려줘야 해요. 젤라틴은 한 네 장 정도 쓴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되게 크더라고요. 젤라틴이 물에 잘 불려졌으면 물기를 잘 짜주고 전자레인지에 십 초 정도 돌려줬어요. 그러면 이렇게 흐물흐물한 물 형태로 되는데 이때 여러분들이 쓰고 있는 클렌징 제품을 넣어주는 거예요. 저는 샴푸를 넣었어요. 아까웠거든요. 어떻게 될지 몰라요. 망할지도 몰라서 좀 아까워서. 그리고 만약에 원하는 색이 있다면 식용색소도 조금 넣어줍시다. 근데 얼굴에 바르려면 웬만하면 스킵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영상의 아름다움을 위해 조금 넣었어요. 그리고 잘 섞인 용액을 페트병을 통해서 풍선에 잘 넣어주면 어째 일이 잘 돌아간다 했더니 꼭 일이 터져버리네요. 싱크대에서 고무줄로 잘 묶어뒀어요. 그리고 냉장고에서 잘 굳혀주면 이렇게 탱글탱글한 쿄호젤리 클렌저 완성! 이제 이 쿄호젤리 하이라이트 단계 톡 터트려야죠. 아, 풍선이 질기네요. 어, 그럴 수 있어. 괜찮아, 괜찮아. 거품만 잘 나기만 하면 돼. 괜찮아, 괜찮아. 하지만 냄새하고 촉감이 좋은걸 실패. 오늘은 여기까지. 보고 싶은 거 있으면 댓글에 달아주세요. 그럼 다음에 또 봐요.